특히 지금 어, 그 우리 편찮으신 선교사님들에서 기도해 주십시오 해가지고 맨 뒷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면은 제가 먼저 그냥 읽고 지나갈게요. 그래서 스웨덴 김명자 선교사님 그 췌장암이 다시 발견되었는데 하속히 그 암세포가 없어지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아, 우리 네팔의 이해신 선교사님이 우리 한국에서 이 그 항암 때문에 가셨는데 어, 이번에 우리 그 돌아가셔 소천하셨다고 또 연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또 우리 남은 유가족들과 나머지 또 우리 사역을 위해서 좀 중보하신 시간을 좀 갖겠으면 좋겠, 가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터키 낭창모 선교사님, 우리 파킨슨병 가운데 주님의 손길로 깨끗하게 완치되도록 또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터키 최지섭 이혜영 선교사님도 아, 우리 또 많은 부분들이 좋아지시긴 했는데 아직도 그 이제 아모르 이면에서 어, 많이 고통을 받고 계신데 하속히 또 빨리 어, 다 치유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강명철 선교사님 영적 전쟁에 승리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장 선교사님 우리 척추 협착증과 발 족근막력이 치유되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파리의 박윤 선교사님 우리 황반변성 어, 때문에 한국으로 나가, 나가시게 됐는데 수술 잘 받으시고 회복 잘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유희성, 유희경 선교사님이 또, 어, 또 각혈 때문에 또 우리 지금 세인주드 병원의 응급실로 입원해 계십니다. 그래서 어, 하루속히 또 빨리 어, 치유되시도록 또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인도 김바울 선교사님 코로나에 걸리셨는데 하루속히 또 그 쾌유를 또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파라과이 김둔 선교사님 어, 또 코로나에 걸리셨는데 어, 하루속히 또 이분들도 어, 치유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이 밖에 또 어, 많은 선교사님들이 또 몸이 안 좋으신데 그걸 놓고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살아남으신 분들만 나온 것 같습니다. 우리 선교부도 두 분이 감염이 돼서 오늘 또 못 나오셨고요. 지금 뭐 목회자들 중에도 감염이 돼서 뭐 지금 난리인데, 그래도 예, 복음은 멈추지 않습니다. 선교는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는 올해 예, 단기 선교를 갑니다. 어, 어느 선교단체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선교 단기팀 퀄리티가 올라갔답니다. 여행 겸 뭐 이렇게 하려는 분들은 다 빠지고 예, 감염의 위험을 무릅쓰고 가겠다는 분들만 남았기 때문에 단기팀의 퀄리티가 올라갔답니다. 아, 요즘은요, 나가면 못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것까지 대비를 하고 가야 됩니다. 아, 그래서 저는 지금 양성이 나오면 어떻게 음성으로 바꿔서 데리고 들어올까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laughs> 엔아이에이치 연구원들하고 이렇게 하면 되겠나 저렇게 하면 되겠나.
아, 분명히 우리는 해야 할 일이 분명하기 때문에 가야 돼요. 해야 됩니다. 그러나 무모한 도전이 아니라 믿음의 도전을 하고 또 정확한 방향을 가지고 사역을 해 나갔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가 팬데믹을 통해서 겪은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 우리는 배워야 되고요. 또 이제 궤도 수정이 필요하면 해야 됩니다. 사실 아까 우리 과테말라 신학교 얘기했지만 뭐 최 선교사님도 똑같은 신학교 하나가 더 늘어나는 거는 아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획한 것은 뭐냐면 진짜 개척하거나 선교 갈 사람들만 받는 거예요. 목회자 연장 교육이 아니고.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뭐 원하는 분들을 다 받았지만 이번에는 개척과 선교 갈 사람만 받아서 훈련하고 개척하는데 필요한 사역을 가르치고 준비시켜서 졸업하 동시에 개척이든 선교든 가는 겁니다. 그게 아니면 안 받아주려고 그래요. 그렇게 해야 이제 마지막 주님 오실 길에 대한 준비도 되고 우리 선교가 이제 공격적 선교로 전환을 할 수 있고요. Missional church라고 하는 이 개념을 향해서 우리가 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사실은 아르헨티나도 우리가 이십 년 넘게 신학교 사역을 했지만 어, 똑같은 사역의 반복이라는 것이 있어요. 근데 이번에 아르헨티나를 다녀오면서 예전 우리 동역자들을 모아서 회의를 하고 모임을 하면서 우리가 계획하는 것은 아르헨티나 교회를 선교적 교회로 전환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아르헨티나 교회가 아르헨티나를 교회를 섬기고 주변 나라를 섬기는 선교적 교회의 전환을 말하고 그분들을 설득했는데 흥분을 하고 좋아하더라고요. 우리가 바라는 거였는데 방법을 몰랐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랐습니다. 가지고 있는 것을 어떻게 조합을 하고 어떻게 프로세스를 하느냐. 그래서 이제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이제 프로세스로 접근을 할 거고요. 그 프로세스에 맞게끔 나라별로 사역별로 계획을 좀 세우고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은 일월달 목자 부흥의 밤 때 가서도 동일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가 같은 방향으로 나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단기팀을 나가는데도 이젠 예전같이 나가면 안 되고요. 준비도 다 다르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 프로세스를 따라 주셔야 돼. 왜냐하면 나갔다 못 들어온 분들이 계실 경우까지도 우리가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예전에는 뭐 한 명, 두 명 나가는 건 보고도 안 하고 또 어디 어떻게 가는지 우리가 몰라도 별 문제가 없을 시절이 있었지만 지금 그렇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준비와 진행도 교회의 폴리시를 따라 주셔야 되고, 사역도 우리가 준비해서 우리가 가서 우리가 좋은 선교가 아니라 이제 교회의 방향성에 맞춰서 조금 더 프로세스 개념으로 따라 주셔서 이젠 어느 지역이든지 한 번, 두 번 갔다 오면 분명히 발전적 결과가 맺어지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고 팔로우업 할 수 있는 쪽으로 방향 설정을 하고 진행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이천이십이 년은 팬데믹 이전과 달라야 합니다. 똑같다면 우리는 팬데믹을 통해서 배운 게 없는 거고요. 똑같다면 우리는 어쩌면 또 다른 어려움을 겪어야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계신 우리 장로님들, 집사님들, 권사님들 이천이십이 년은 더 많이 기도해 주셔야 되고요. 서로 더 많이 격려해 주셔야 되고요. 함께 더 많이 고민해 주시고 계획을 세워 주셔야 돼요. 우리 교회는 정말로 헌신 많이 해 주시거든요. 어려운 중에도 우리 뭐 페루 선교사님 말씀하셨지만 몇 분이 또 헌금해 주셔서 작년에 교회도 우리가 건축을 했어요. 오지에 진짜 사람이 들어가기 어려운 지역까지도 그런 헌금들을 자원해서 내주시는 교회가 없습니다. 은혜교회, 우리 교회니까 그런 일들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헌신이 이제는 조금 더 정확한 방향성과 프로세스를 가지고 접근해 준다면 더 많은 일들을 더 효율적으로 이루고 세워갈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요, 올해 이 출애굽기 십사 장 십육 절 말씀 붙들었거든요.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기적이 없이는 안 되는 때를 살고 있어요. 제가 칠 일 날 쿠바를 들어가야 되거든요. 거기도 이제 다시 개원을 해야 되는데 오늘 아침에 연락 왔어요. 오늘부터 주일 예배를 못 드린대요. 오미크론 때문에. 감염이 뭐 너무 증가를 하니까. 그래도 저는 갈 겁니다. <laughs> 그래서 지난주 부스터샷 맞았는데 어 이거 파이자를 일, 이 차 맞고 부스터샷을 모더나 맞았더니 어제 막 몸살 기운이 나가지고 토요일, 아, 금요일 날 몸살 기운이 나가지고 아, 하루 종일 막 힘들었는데요. 예, 준비할 건 준비하고 또 해야 할 건 해야 되니까. 아, 근데 쿠바 갔다가 못 들어오면 과테말라 일정이 꼬이잖아요. 기도 많이 해주셔야 돼요. <laughs> 근데요, 아, 두려우면 못하는 거고요. 예, 분명히 조심할 건 해야 되지만 해야 할 건 또 해야 되더라고요. 이제는 불편함을 감수하고 with 코로나를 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저는 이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고, 이거 없이는 제가 마른 땅을 건너갔다 올 수가 없어요. 쿠바 갔다 올 수도 없고 과테말라 갔다 올 수도 없고 그 다음에 뭐 아르헨티나 갈 수도 없고 뭐 인도도 지금 가야 되는데 갈 수도 없고 저는 이거밖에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지팡이로 갈라지게 하는 거 외에는 코로나가 쫙 갈라져서 갔다가 오지 않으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같이 우리 기도하면서 새 역사를 만들어가는 이천이십이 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